안녕하십니까, 블룸버그 티비입니다. 지금 시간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이일 어, 낮 한 시입니다. 오후 한 시입니다. 자, 지금 블룸버그 보시면 어, Treasury inflation defeat 돼 있죠. 재무부가 어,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패배 선언을 한 것입니다. 이거 제가 언제 말했죠? 일 년 전에 다 말을 했습니다. 일 년 전에. 그 자료 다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 YCC 컨트롤을 그 미국 정부는 쓸 겁니다. 계속 말씀드렸죠. YCC 컨트롤, 금리 상한 정책을 쓰게 돼 있다. 그러면 금리 상한 정책을 썼을 때 사회적 파장, 우선 어, 환율 부분을 떠나서 디엑스와이, 달러 자체적인 디엑스와이 그 수치값이 폭락합니다. 갑자기 폭락하면서 주식도 같이 폭락합니다. 상식적으로 디엑스와이 달러 지수가 올라가면 주식이 폭락하고 달러 지수가 내려가면 그 주가가 올라가죠. 하지만 이번에는 다르다는 거죠. 지금 당장은 아니고 YCC 컨트롤 정책을 쓰고 나서 그 다음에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뒤에 일어나는 거, 즉 내년이죠. 내년에 디플레이션이 들어올 때 어, 일어날 현상들을 지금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올해 안에는 YCC 컨트롤을 쓸 겁니다. 금리 상한 정책. 어, 디플레이션이 되면 디엑스와이 수치값도 달러 가치도 폭락하고, 그렇다고 외환, 상대적 외환 가치가 환율이 또 급등하고 또 그런 개념도 아니에요. 오히려 환율은 안정적으로 유지가 됩니다. 달러 가치가 폭락하기 때문에. 하지만 달러 가치가 폭락한다고 해서 주식이 폭등하고 이 개념이 아닙니다. 달러 가치도 폭락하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디엑스와이 수치도 폭락하고, 그 다음에 주식도 폭락하고 선물시장도 폭락하고 다 폭락하는데 유일하게 뜨는 놈이 금입니다. 금. 골드 지수와 실버 지수만 폭등합니다. 그게 디플레이션에 나타날 현상. 내년 어, 대략 한 여름? 하여튼 내년 중순 언젠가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재무부가 선언했다는 거 어, 만세 불렀어요. 못하겠다. 인정할게. 우리 패배 인정할게. 예전에도 그랬어요. 이 강의를 제가 나중에 링크를 걸어드릴 테니까 꼭 보십시오. 했던 말 또 하려고 하니까 저도 입이 아파요. 이십 분 강의인데 어, 삼월 이십일일 날 제가 폴 볼커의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라고 영상을 제작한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그때 어떤 현상이 일어났고 자세히 나옵니다. 여기 보면 당시 이제 어, 대통령이 레이건 대통령이고, 레이건 대통령이 폴 볼커가 금리 올린 거에 대해서 동의를 했습니다. 그 만남이 있었어요. 그와 같은 똑같은 현상이 어, 최근에 있었죠. 그 바이든 대통령이 파월 연준 의장을 불렀죠. 그때 한 말이 무엇입니까? 인플레이션을 잡아라.
그거, 그거 중심으로 해서 제가 어떤 사회 현상이 나타날 건지 말씀을 드리죠. 파월은 이제 마음대로 금리를 올릴 겁니다. 폴 볼커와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 건지 생각하시면 돼요. 주식은 박살나고 채권금리는 더 올라갑니다. 유가는 더더더더 올라갑니다. 그럴 때 나타나는 정책이 바로 YCC 컨트롤입니다. YCC 컨트롤. 그런 부분도 나올 건데, 우선은, 어, 일월 십사일에도 우리나라 뉴스에서도 좀 다뤘어요. 천구백칠십 년대 뭐 YCC 컨트롤 다시 부활하나. 그리고 한국, 어, 무역통상정보 여기 키타에서도 관련 자료가 있어요. 이거 링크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들어가서 한번 보십시오. 미국 정계 측에서 아직까지 그 YCC 컨트롤 정책 도입하는 거에 대해서 미 상원과 하원에서는 반대합니다. 왜? 구시대적 정책안이기 때문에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미국 자체적으로 지금 이런 인플레 현상이 일어나는 거는 미국 그 정치계에서는 뭐라고 판단하냐면 미국 기업의 이익이 너무 극대화되어 있다. 그래서 인플레 현상이 일어나는 거다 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런 내용이 키타 무역정보 여기에 나와 있고요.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하지만 결국에는 YCC 컨트롤을 쓸 수가 있습니다. 기업의 이익을 국가가 어떻게 막을 수가 있겠습니까? 왜? 못 막습니다. 법인세를 가장 많이 내기 때문에. 자, 이 강의를 명심을 하십시오. 그러면 YCC 컨트롤을 여러분들은 제가 이거 일월달 뉴스 보고 따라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그게 아니에요. 이십일 년 삼월 이십칠일 여기 보면 아이엠에프에서 한국 추가 경기 하방 시 마이너스 금리보다 YCC 정책, YCC 정책 여기 있죠. YCC 정책, YCC 컨트롤 이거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십일 년 오월 사일 호주에도, 호주에도 이십일 년 칠월 달에 YCC 컨트롤 도입하라고 국제기구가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때도 제가 미국도 조만간에 YCC 컨트롤 도입하게 되어 있다. 결국에는 YCC 컨트롤 도입하게 되어 있다. 제일 마지막에 그런 강의를 다 했습니다. 했고, 그 다음에 유월 구일 뭐 며칠 전이네요. 그렇고 뭐 지속적으로 계속 말을 했습니다. 제자분들 압니다. 이게 YCC 컨트롤과 또 무엇이 연결되어 있냐면 엔에스에프알, SOFR 이런 금 관련 순안정자금 이게 연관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바젤 쓰리 국제회계기구와 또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어, 이렇게 좀 복잡한 건데 제가 나중에 메모판에 살짝 그려서 큰 물줄기 흐름을 알려드릴게요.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걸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그 아침에 제가 잔디 깎으러, 새벽에 잔디 깎으러 가기 전에 이더리움의 큰 흐름 말씀드렸죠. 일 단계 지나고 이제 이 단계다. 이더리움은 단기 어디까지 내려간다? 천이백 대략 천이백사십일까지 내려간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며칠 이제 어 한 사 일, 사 일도 안 걸릴 것 같아요. 한 삼 일이면 여기 이 단계 피보나치 수열 이 단계에 도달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일 단계 벌써 지났고 이 단계에 도달할 것 같습니다. 지금 천사백육십팔이죠. 천사백육십팔 달러죠. 이더리움이. 어, 이 단계가 천사, 아, 천이백사십일 달러입니다. 이거 깨지면 바로 이더리움은, 어, 삼 단계. 보통 그런데 일 단계 깨지고 이 단계 진입하잖아요. 가면 여기가, 어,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사 단계까지 무조건 내려갑니다. 사 단계. 사 단계까지 내려가면 이더리움은 칠백육십육, 대략 칠백칠십이, 이더리움 칠백칠십이일 때 반등을 친다는 거죠. 주가도 반등을 치고. 이 구간에서 반등 친 적은 저 제가 알기로는 거의 없습니다. 급락 구간이기 때문에. 반등은 이더리움 주식도 마찬가지 이더리움이 칠백칠십이를 찍고 나서 반등 칠 때 보통 이 사 단계, 오 단계까지는 거의 안 갑니다. 거의 웬만해서는 안 갑니다. 여기 삼 단계 칠백칠십이 이 구간을 잘 확인을 하십시오. 욕심 부리면 죽습니다. 어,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모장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거, 왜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냐? 결국에는 회계 기준입니다. 회계 기준. 자, 이거 바젤 쓰리 이거 다 말씀드렸죠. 여기에 다양한 항목 중에 순안정자금이 있어요. 순안정자금. 순안정자금. 이거와 연관이 된 게 엔에스에프알과 SOFR 뭐 등등등등등 항, 세부 항목이 있어요. 아시겠어요? 이 시스템이 이제 시작이 되는 겁니다. 이십삼 년에 요 세부 항목이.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이 시스템이 뭐냐? 핵심은 금의 상대적 평가 기준이 달라집니다. 앞으로 금은 이십삼 년 대략 한 유월쯤이 되면 앞으로 금은, 어, 실물금과 종이금의 체-, 어, 어떤 재무제표상 반영 비율이 달라져요. 실물금을 가지고 있으면 종이금으로 환산했을 때 상대적 가치가 십오 퍼센트인가 올라가요. 지금은 별 차이가 없는데, 지금은 별 차이가 없는데, 그러니까 이 종이금이 말 그대로 선물 말하는 거예요. 선물. 선물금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지금도 마찬가지 선물금을 나중에 현물을 바꿀 때는 그 수수료도 떼고 운반비도 떼고 하지만 거기서 추가적으로 상대적으로 십오 퍼센트 더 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일 년 중순 때 유럽의 벨기에부터 미친 듯이 금매집을 했었습니다. 그 관련 영상도 제가 다 가지고 있죠. 강의를 다 했었고. 그런데 한국만 <laughs> 그 금매집을 안 하고 있다. 미친 정부다. 한국만. 그래서 한국은 아이엠에프가 터진다 안 터진다. 제이의 아이엠에프가. 장담하는데 이십오 년 전에 한국은 제이의 아이엠에프가 터집니다. 뭐 때문에? 금 보유량이 전 세계에서 거의 바닥입니다. 거의 바닥. 순위로 따지면 거의 바닥이에요. 금만 따지면 우리나라는 선진국, 금의 보유량만 따지면 우리나라는 절대로 선진국가가 아닙니다. 후진국가에서도 저 밑에 후진국가, 아프리카급입니다. 아프리카. 그러니까 지금 일반적인 오이시디 그 경제지표로 따졌을 때 거의 우리가 후진국가라고 생각하는 아프리카급이거든요. 금 보유량만 따졌을 때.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의 어떤 금 보유량은 아프리카급이라고 생각하십니다. 거의 저 밑바닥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오 년, 이십삼 년 중순 이후로 이십오 년까지 한국은 금융위기가 한 번 또 한 번 떴습니다. 또 한 번. 아시아 금융위기. 이게 아시아 금융위기. 그래서 역사는 반복된다. 이걸 참고를 하셔야 되고요. 이거 말씀드렸죠. 조금 전에 제가 이거 메모장 해서 이렇게 말씀드린다. 그럼 여기서 지금 조금 전에 재무부에서 defeat 선언했죠. 패배 선언했죠. 인플레이션 패배 선언했으면 그럼 이거를 이대로 놔둘 거가요? 못 놔두죠. 막아야 되죠. 바이든이 또 압박을 합니다. 바이든이 압박하는데 파월이 꺼낼 수 있는 마지막 히든 카드는 YCC 컨트롤입니다. YCC. YCC 컨트롤 딱 정책을 도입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약발이 겁나게 좋습니다. 약발이 겁나게 좋아서 시장에 바로 먹힙니다. 금리 상한 정책이거든요. 채권금리 상한 정책. 아무리 채권을, 아이고, 채권을 시중에 팔아도 매집하는 사람이 없어도 파는데 사가는 사람이 없어도 채권금리가 미친 듯이 안 올라갑니다. 그냥 딱 세팅이 돼야 되는 거죠. 이거를 일드 캡 정책, YCC 컨트롤, 금리 상한 정책이라고도 합니다. 똑같은 말입니다. 채권금리가 더 이상 안 올라가니까 어떻게 돼요, 여러분? 시장은 안정화가 되는 거죠. 미국이 이 정책을 쓰면 시장은 안정화됩니다. 하지만 이 YCC 컨트롤 도입했다는 거는 자국 통화 가치에 대해서 쓰레기가 됐다는 걸 인정하는 겁니다. 즉, 파월이 YCC 컨트롤 정책을 썼다는 거는 달러 가치가 쓰레기가 됐다는 걸 전 세계에 공포, 공표하는 것과 다, 다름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디엑스와이는 폭락합니다. 근데 여기서 디엑스와이가 폭락하는데 환율에는 크게 지장이 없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왜? 환율은 상대적 가치이기 때문에. 이해가 되십니까?
이 디엑스와이라는 수치는 기준값이 금입니다. 금과 달러의 상대적 가치를 나타내는 거란 말이에요. 왜? 미국은 전 세계에서 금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금태환 정책을 안 쓰고 있지만 그래도 달러 발급할 때 금을 기준으로 통화량을 조율을 합니다. 이해가 되시죠? 가장 기초적으로는 금을 기준으로 통화량을 조율하고 있다고요. 그래서 러시아와 중국이, 어, 러시아와 중국이 금을 미친 듯이 지금 매집하고 있단 말이에요. 작년에도 그랬고. 러시아는 작년 그 유월인가? 그때부터 겁나게 매집했고요. 중국은 코로나 때 겁나게 미친 듯이 매집했습니다. 그럼 이 둘이 연합하면, 플러스 연합하면 미국을 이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직은 못 이깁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면 이 디엑스와이 어, 수치가 폭락한다고 해서 그러면 달러와 우리 원화, 원화를 할게요. 그냥 환율, 그냥 원화의 상관관계는 어떻게 되냐? 그렇게 큰 변동이 없습니다. 왜? 이 국제 환율이란 것은 상대적 가치이기 때문에 금을 기준으로 한 것도 있겠지만 그걸 떠나서 상대적 가치이기 때문에 상대적 가치. 이해가 되시죠? 여기다가 플러스 알파 추가적인 뭐 국제적인 정세 등도 많이 반영이 되죠. 이렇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또 뭐 알려드려야 되지? 잠시만요. 좀 생각하고 추가적으로 영상을 남길게요. 우선 다 알려드릴 거는 다 알려드렸어요. 이게 왜 그렇게 되는 건지. 앞으로 나타날 현상이니까. 아, 그거. 금리 상한 정책을 쓰면 일시적으로 잘 먹혀서 채권금리가 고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약발이 잘 먹힙니다. 자, 그러면 대통령이 바뀌면 바이든 대통령이 지금 집권한 지 대략 한 이, 지금 이 년 차죠? 이 년 차니까 대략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십사 년경에 또 대통령 선거를 하겠죠. 이때 선, 이 선거에서 이길까요? 백 퍼센트 패배합니다. 백 퍼센트. 백 퍼센트 패배. 역대 와이씨씨 컨트롤 정책을 쓴 정부치고 재선에 성공한 정부는 없습니다. 백 퍼센트 패배합니다. 그 다음, 그 다음 정권에서 제가 봤을 때는 트럼프가 이때 또 나올 것 같은데 트럼프가 백 퍼센트 된다고 또 생각합니다. 트럼프가 만약에 대통령이 나오면 트럼프는 백 퍼센트 됩니다. 그럼 이 트럼프는 바이든 정권에서 사용한 와이씨씨 컨트롤 이거 그대로 끌고 갈까요? 없애버립니다. 없애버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 거냐? 웃긴 게 이 와이씨씨 컨트롤 정책 하에 있었던 금리를 못 올렸던 금리 및 물가 시가에 반영, 중요한 건 시가, 시가에 반영을 못한 그, 그 누적된 그 누적 금액을 누적, 누적, 누적분이라고 할게요. 잠재적 누적분을, 즉 시가에 반영 못한, 왜? YCC 컨트롤 정책 때문에 시가에 반영 못한 이 누적분이 그 다음 차기 정권, 트럼프 정권에서 이십사 년에 예를 들어 정, 정권이 바뀌었다는 가정하에 트럼프 정권에서 YCC 컨트롤 정책을 딱 없애버리면 어떻게 되냐? 이게 시가에 또 바로 반영이 됩니다. 누적된 게. 그러면서 금리가 또 폭등합니다. 슝. 이해가 되시죠? 이렇게 역사는 반복됩니다. 쉽죠? 이 말 하려고 잠시 일시정지를 했어요. 이제 생각났어요. 큰 흐름. 이게 대략 한 오 년, 육 년 큰 흐름이에요. 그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수소 관련, 수소는 과연 친환경적인가, 그걸 근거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결론은 수소는 온난화를 더욱 어, 가중시킨다는 겁니다. 음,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이거와 그 다음에 기타 여기 자료를 꼭 보세요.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다 되어 있으니까. 자, 지금 십칠 분 영상인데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또 말씀드리지만 아직도 못 파신 분이 있으면 인버스에 꼭 넣어 놓으십시오. 헤지를 하시면서 탈출을 하셔야 그나마 적게 손실을 보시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영상은 수소 과연 인류에게 위협인지 아니면 인류를 위한 신의 축복의 선물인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결론은 이것도 저것도 아니다는 겁니다.